왜 사람이 죽는지 아십니까? 사랑하는 사람이 죽음의 길로 떠날 때 어떤 도움도 줄 수 없는 것이 인간입니다. 죽음은 현실입니다. 한번 죽는 것은 사람들에게 정해진 것입니다. 그렇다면 사람이 왜 죽습니까? 죄 때문입니다. 이는 죄의 삯은 사망이요, 한 사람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온 인류가 죽게 되었습니다. 인간이 죽은 뒤 어떻게 될 것인지는 오직 성경만이 알려주고 있는데, 성경은 한번 죽는 것은 사람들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뒤에는 심판이 정해져 있다고 말씀합니다. 그 심판은 지옥불의 심판입니다. 지옥은 살아있는 동안 자기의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사람의 혼이 가는 곳으로 한번 떨어지면 영원히 고통받게 됩니다. 지옥은 입구만 있고 출구가 절대로 없습니다. 아담의 범죄로 인해 죄가 그 후손들에게 전수되어 죽으면 지옥에 가게 되는데, 하나님께서 이 딱한 인간의 운명을 불쌍히 여기시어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게 하심으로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해 놓으셨습니다. 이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세주로 믿고 영접하면 죄의 삯인 지옥의 형벌에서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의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습니다. 이것은 너무나 엄청나서 거짓말같이 들릴 수도 있으나 여러분이 죄인임을 시인하고 마음으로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하면 죄에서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 것이며 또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누구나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. 네가 이것을 믿느냐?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사람은 죽어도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.
이 사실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해야 혼의 구원을 받게 됩니다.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죄값을 대신 치러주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구원받으십시오.